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워싱턴 디씨에서 네덜란드 총리와 정상회담을 열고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앞서 일본과 정상회담을 진행한 데 이어 대중 수출 통제 참가 대상국 설득에 나선 것입니다. 하지만 네덜란드는 미국과 온도차를 보였습니다. 네덜란드에는 세계적 반도체 노광장비 생산업체인 ASML이 있습니다.
특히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회담에서 중국에 대한 미국의 반도체 수출 통제 조치를 설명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대량 살상무기나 인권 탄압에 쓰이는 중국 첨단 기술의 발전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도록 네덜란드 정부의 협력을 당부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덜란드에는 세계적 반도체 노광장비 생산업체인 ASML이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우리는 솔직히 인도 태평양에서 중국의 도전에 대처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며 네덜란드와 대서양 동맹을 강화하기 위한 공급망 안전 문제도 협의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네덜란드 총리는 정상회담을 마친 뒤 네덜란드 현지 티비에 나와 양국 협력 관계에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갈 것이라며 당장의 합의가 이루어지기 어려운 상황임을 우회적으로 드러냈으며, 이어 그는 이 문제의 대상은 하나의 국가보다 더 크다며 우리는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와도 논의하고 있다고 말함으로써 미국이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갈 수도 있다는 뉘앙스를 이야기했습니다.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장비 수출 제한 새 규칙이 적용되면 ASML 그룹 매출 중 약 십오 퍼센트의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되며, 미국 정부는 작년 시월 인공지능과 슈퍼컴퓨터에 쓰이는 반도체 칩의 대중 수출을 제한하면서 화웨이식 제재와 같은 해외 직접 생산품 규칙 에프디피알까지 적용해 미국 기술을 사용한 제삼국 생산 제품의 중국 유입을 금지했습니다. 또 미국 정부는 십팔 나노미터 이하 디램 백이십팔 단 이상 낸드 플래시 핀펫 기술을 사용한 로직칩 십사 나노미터 내지 십육 나노미터 등을 초과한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첨단 장비 기술의 중국 판매를 제한했습니다. 세계 사 대 반도체 장비업체는 미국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와 램리서치, 네덜란드 ASML, 일본 도쿄일렉트론 등입니다. 미국, 네덜란드, 일본 등 삼 국이 중국의 첨단 기술 발전을 막기 위해 반도체 포위망을 구축할 경우 동맹국인 한국과 대만의 동참을 촉구하는 압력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